안녕하세요, 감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3월에 이용해볼 만한 호텔 패키지를 정리해봤습니다. 투숙일은 3월 1일 기준이고 각 패키지들마다 예약 날짜가 다르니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하죠. 먼저 첫 번째 호텔은 웨스틴 조선 서울입니다. 작년에 리뷰했던 호텔이죠. 카카오메이커스에서 현재 구매가 가능하며 가격은 각 패키지마다 다릅니다. 이 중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패키지는 Executive 패키지인데 가격이 27만 9천원으로 조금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상세 내역을 잘 보시면 월요일부터 목요일 투숙 시에 late 체크아웃과 라운지 1인 무료 추가 혜택이 제공됩니다. 그러니까 성인 3명이 라운지 이용이 가능한 거죠. 평일에 3인 투숙하실 예정이라면 이 패키지 가격 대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각 추가금 내용은 해당 항목을 확인해주세요. 두 번째 호텔은 노보텔 앰버서더 동대문입니다. 여기는 한 달 전쯤 다녔는데 아직 리뷰 영상을 제작하지 못했네요. 카카오톡 쇼핑하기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 2인 기준 EPL 라운지 포함 패키지로 가격은 17만 9천원입니다. 혜택사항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객실 무료 업그레이드와 주중 24시 stay, welcome drink 등이 제공됩니다. 여기 객실이 상당히 넓고 쾌적해서 호캉스 즐기기에 꽤 괜찮습니다. 라운지 1인 추가 요금이 38,500원이어서 지인이나 친구를 초대해서 함께 라운지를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 호텔은 여의도 켄싱턴 호텔입니다. 여기 호텔의 경우 다른 호텔들에 비해 특가 상품으로 시중에 나오는 게 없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 호텔은 Executive 패키지가 있는데 공식 홈페이지에서 예약하셔야 합니다. 가격은 평일 기준 15만 9천원으로 꽤 괜찮은 가격입니다. 라운지의 경우 welcome tea time, refreshment, happy hour, 조식 이렇게 4가지 타임을 이용하실 수 있고 객실 내에 있는 미니바도 무료로 제공돼서 상당히 괜찮습니다. 라운지 음식들이나 구성들도 다른 호텔들과 비교했을 때 괜찮게 나와서 가격 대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패키지라고 생각됩니다. 네 번째 호텔은 이비스 스타일 명동입니다. 이 호텔 패키지는 추천은 해드리지 않지만 다른 호텔들과 차별화된 패키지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. 공식 홈페이지에서 객실 패키지란에 들어가면 이렇게 쉼 패키지가 있습니다. 여기 호텔의 사우나가 남산타워를 볼 수 있는 노천탕이 있어서 유명한데 이 패키지에 사우나 이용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객실과 사우나 이용권, 샴페인과 치즈 플래터가 제공되고 가격은 21만원 정도 됩니다. 솔직히 이 호텔을 21만원을 주고 가기에는 터무니없는 가격이라고 생각되고 겨울이 지나기 전에 서울에서 노천탕 한번 이용해보실 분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호텔은 인천에 있는 오크우드 호텔입니다. 여기는 딜라이트 파노바인 패키지가 괜찮은데 65층에 있는 파노라믹 65에서 파노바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파노바인은 다른 호텔들의 해피아워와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요일부터 목요일은 생맥주와 스낵 뷔페가 제공되고 금요일과 일요일은 스파클링 와인이 3종 포함돼서 더 다양한 주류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가격은 스튜디오 슈페리어 평일 기준 30만원으로 꽤 가격이 나가지만 여기가 고층이라 야경뷰가 진짜 끝내주기 때문에 충분히 돈값은 한다고 봅니다. 이렇게 해서 준비한 호텔은 전부 살펴봤고 가격 대비 괜찮은 호텔 패키지들이 꽤 있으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